안녕하세요. 타스 건축사사무소의 김인환 건축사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상가주택 등보다는 다중주택이나 공동기숙사 등으로 수익성을 제고해보자 또는 돈 안되는 건물을 공동기숙사로 바꿔보자 등에 관한 것입니다. 상가주택이나 꼬마빌딩 등을 지으시려거나 건물주 또는 이런 부동산에 투자하시는 분들의 대부분은 재테크나 노후 대책을 위한 것이고, 이러한 재테크나 노후 대책을 위해서는 수익성과 사업성이 좋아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이런 수익성과 사업성 면에서 다가구나 오피스텔 등 다른 용도의 건물보다 탁월한 새로운 건물인 공동기숙사라는 용도가 신설되어 오늘은 이러한 사례를 중심으로 다음과 같은 5가지 내용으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아무쪼록 수익형 건물을 지으시려거나 이런 건물에 투자하시려는 분 또는 임대도 안되고 임대료도 적어 돈이 안되는 건물로 어려움을 겪는 건물주들과 또 재테크와 부동산에 관심을 가지신 분 등에게 참고가 되리라 생각하며, 먼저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선플을 남겨주신다면 저에게도 큰 힘이 되어 이러한 영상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먼저 오늘 말씀을 시작하기 전에 건축은 하고 싶지만 공사비, 건축에 대한 부담감 등으로 망설이시거나 혹시 지금 보유하고 계신 땅에 대한 기본계획, 즉 가설계를 해보시기를 원하시는 분은 본 영상 아래에 있는 더보기에 적어둔 제 카페의 글을 보시고 설계상담 노트를 작성해서 이메일로 보내주시거나 전화로 연락을 주시는 분들에게는 건축을 할 수 있는 방법과 기본계획, 즉 가설계를 해드리도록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며, 그럼 순서에 따라서 첫 번째로 수익성, 사업성이 중요한 건축사업에 관한 것인데, 상가주택이나 꼬마빌딩을 지으시려거나 건물주가 되려는 가장 중요한 목적은 재테크나 노후대책 또는 투잡의 수단으로서 수익성과 사업성 등 경제성일 것입니다. 그러니까 건축주 생각에 따라 다르기는 하겠지만 아무리 거주 등을 목적으로 아름답고 살기 좋은 건물을 지으려는 것도 수익성이나 사업성 등 수지타산이 맞지 않는다면 그 누구라도 엄청난 자금이 소요되는 이런 건축을 하려거나 건물주가 되려고 하지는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아직도 많은 건축주분들은 어떤 건물을 어떻게 건축하거나 투자를 하는 것이 좋은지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웬만한 지역의 땅을 보유하거나 낡은 건물을 가신 분들 가운데는 건축을 하기는 해야겠는데 막연히 저층부는 상가, 상층부에는 다가구로 된 상가주택이나 일반 근생빌딩 또는 다가구주택이나 다세대주택 등만을 생각하는 경향이 많다는 것입니다.
또한 시중에는 여러 사정으로 인하여 빈 땅으로 땅을 방치하고 있거나 임대가 잘 안되어 수지가 잘 맞지 않는 노후상가나 모텔 등 돈이 안되는 건물을 보유함으로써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도 많은데, 이러한 것은 바로 건축물의 용도를 잘못 이해하고 있는 경우가 대부분으로 아래에서 설명하는 바와 같이 새로 등장한 용도의 건물로 설계를 해본다면 수익성 높은 건축으로 사업성과 경제성이 훨씬 좋아질 것입니다. 다음은 두 번째로 도시형생활주택, 다중주택, 고시원에 대한 오해에 관한 것인데, 저는 본 채널에서 건축물의 용도를 잘 파악해야 한다는 말씀을 수차례 설명한 바가 있습니다. 이는 같은 땅이라도 어떤 용도의 건물로 설계하느냐에 따라 건물의 수익성과 사업성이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건축할 수 있는 면적이나 규모, 그리고 지을 수 있는 가구 수가 달라지게 되는 것으로, 이러한 것은 건물마다 설치해야 하는 주차대수 산정에서도 큰 차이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건물을 설계할 때 요구되는 주차계획에 있어서 도시형생활주택, 다중주택, 고시원, 공동기숙사 등 용도의 주거용 건물은 근린생활시설이나 다가구, 다세대, 오피스텔 등에 비해서 필요한 주차대수를 현저히 줄일 수가 있어서 그만큼 건축할 수 있는 면적이나 층수 등 건물의 규모를 늘릴 수도 있고 건축할 수 있는 가구의 숫자도 늘릴 수가 있는데, 이는 바로 값비싼 땅을 활용하는 측면이나 수익성 등을 높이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대체로 많은 건축주들이나 심지어 설계 전문가들도 웬만한 땅이면 그냥 상가와 다가구주택으로 복합된 상가주택이나 요즘 경기 침체로 공실률이 높은 사무실 등 근린생활시설 빌딩 또는 일반 다가구나 다세대, 오피스텔 등으로 설계하려는 경향이 있고, 특히 다중주택이나 고시원 등은 벌집이나 쪼개기 등으로 불법 건물과 화재 등 열악한 건물로 잘못 인식하고 있다는 것도 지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즉 이런 용도의 건물로 설계하기를 권하는 경우에도 아직 많은 사람들이나 심지어 이러한 용도의 건물을 중개하는 부동산 사무소에서도 이런 건물을 잘못 이해하고 있는 것이 문제인데, 요즘 건축되거나 설계하는 도시형 생활주택, 다중주택, 고시원, 공동기숙사 등의 실내 구조나 인테리어는 오피스텔과 유사하고 오히려 일반적인 투룸이나 쓰리룸으로 된 다가구, 다세대에 비해서 설비나 가구, 인테리어 등은 더 좋다는 것을 인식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다음은 세 번째로 돈이 안 드는 건물이나 건축사업에 관한 것인데, 물론 이러한 용도의 건물은 일반 아파트나 오피스텔 등에 비해서 건축 기준 등 법 규정이 약간 다르거나 땅이 위치하는 토지이용 계획상의 지역 지구에 따라 이러한 건물의 건축에 제한을 받는 것도 있어서 모든 땅에 다 이런 건물을 건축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해당 지자체의 도시계획 조례에 따라 다르지만 전용 주거지역 등이나 특히 택지지구 등 신도시의 경우에는 해당 지구단위 지침에 의해서 이러한 용도의 건축이 불가능한 지역도 있어서 토지 매입을 하거나 설계를 할 때 잘 판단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위에서 설명한 내용을 잘 판단하지 못해서 건축하거나 또는 시대의 변화에 따라 시중에 보면 임대가 잘 안나가고 잘못된 용도로 돈이 안되어 방치되거나 어려움을 겪는 건물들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임대나 장사가 잘 되리라 생각해서 그냥 일반 근린생활시설 건물로만 건축된 건물이나 일부 모텔이나 호텔 등도 많은 게 현실이고, 또 설계나 기획 당시 시장이나 사업성 분석을 잘못 판단해서 분양이나 임대가 계획대로 이루어지지 못해서 공사를 하다가 중단된 채 방치된 건물들도 있으며, 일부 택지들은 땅을 어떻게 활용하는 게 좋을지 잘 몰라서 빈 땅으로 놀리는가 하면 임시 방편으로 주차장이나 세차장, 고물상 등으로 임대를 주면서 종합부동산세 부담으로 어려움을 겪는 토지주들도 많은 게 현실입니다. 바로 이러한 것은 어떤 건물로 건축하는 것이 수익성이나 사업성 등에 좋은지 잘 판단하지 못한 경우가 대부분으로, 이러한 경우에 도시형 생활주택, 다중주택, 고시원이나 곧 시행될 것으로 예상되는 공동기숙사용 건물은 훌륭한 대안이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젠 네 번째로 공동기숙사로 수익성을 높여보자 라고 하는 것인데, 수익성이 좋은 용도의 건축물은 상가건물이나 상가주택, 다가구주택 등보다 도시형 생활주택, 다중주택, 고시원 등이 좋다고 했는데, 이보다 더 주차장 설치 기준이나 건축할 수 있는 면적과 가구수에 있어서 더 유리한 조건을 가진 용도는 곧 시행될 공동기숙사입니다. 그러니까 국토부가 금년 초 발표한 공동기숙사 관련 내용에 따르면 주택공급 확대를 위한 후속 조치로서 건축법 시행령에 공동기숙사 용도를 신설하고 공동기숙사에 대해서 파격적인 규제 완화를 해주겠다는 것입니다. 즉 공동기숙사에 대하여 위에서 설명한 바와 같이 주차 대수와 면적 기준을 오피스텔이나 도시형 생활주택의 4분의 1 수준으로 낮추고, 지금까지는 학교나 공장만 기숙사를 운영할 수 있었던 것을 이제는 공동주택사업자나 일반 사업자까지도 운영할 수 있게 함으로써 사업성이 떨어져 방치된 빈 땅이나 수익성이 낮은 노후 빌라, 상가, 모텔, 호텔 등을 허물거나 리모델링해서 공동기숙사 사업을 할 수 있도록 해주겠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내용은 이미 국토부에서 발표된 것으로 건축법 시행령이 확정되고 금년 4월부터 시행될 예정이라고는 하지만 지자체마다 건축 기준 마련을 위한 조례 확정이 되는 시점부터 이러한 사업이 본격적으로 허가가 가능할 예정이어서 앞으로 임대수익 창출을 기대하는 건축주들이나 꼬마빌딩 등 건축사업을 하려는 디벨로퍼들에게 획기적인 정보가 아닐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것은 이러한 건물보다 훨씬 수익성이 떨어지고 땅값도 비싼 신도시 등에서 상가주택이 활발하게 건축되고 있는 것만 봐도 잘 알 수가 있는데, 사실 신도시 상가주택의 경우에는 다가구 주택만 건축할 수 있는 데다 가구수에 있어서도 5 내지 6가구로 한정된 데다 또 신도시는 한 지역에서 수십 내지 수백 채의 다가구 주택이 동시에 건축됨으로써 임대 경쟁도 심하고 특히 기존 시내가 아닌 기반시설 등이 부족한 데다 허벌판에 건축되는데도 임대가 잘 나가는 상황만으로도 도시형 생활주택, 다중주택, 고시원과 특히 이보다 더 사업성 면에서 훨씬 유리한 공동기숙사의 사업 전망을 대단히 유망하다고 판단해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례는 우리나라의 상황과 비슷한 일본에서 이미 공동기숙사와 유사한 건물 형태인 코리빙하우스, 즉 공유주택이 월세가 비싼데도 불구하고 학생 등 젊은 층과 독신자, 독립가구 등의 인기가 대단한 것으로도 짐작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위에서도 잠깐 언급한 바와 같이 다중주택, 고시원, 공동기숙사는 원룸이나 1.5룸 구조의 오피스텔 등과 거의 똑같거나 오히려 설계하고 운영하기에 따라서는 공유시설과 커뮤니티 그리고 각종 설비와 인테리어로 지금까지의 잘못된 인식을 불식시켜 유망한 사업으로 발전시킬 수도 있고, 또 운영과 임대 및 관리도 전문업체에 의뢰하는 것도 이러한 운영에 익숙하지 못한 건축주들을 위해서 좋은 대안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제는 마지막 다섯 번째로 수익형 건물 건축 방법을 제안합니다에 관한 것입니다. 그동안 여러 번 설명드린 바와 같이 도시형 생활주택, 다중주택, 고시원, 특히 곧 시행될 공동기숙사 등은 지금까지 생각해오던 근생건물이나 상가주택에 비해서 훨씬 수익성이 높은 것은 분명하고, 또 경기 상황에 따라 공실률이 높은 일반 상가나 사무실의 임대 상황, 그리고 소형 가구와 독립세대 증가 등 사회구조 변화 등 상황으로도 이러한 수익형 건물이 앞으로도 유망하다는 것은 그 누구라도 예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소유하고 있는 대지에 대한 사업성 분석 등 기획력 부족과 공사비 상승 그리고 건축에 대한 부담감 등은 여전히 많은 건축주들에게 이러한 건축을 망설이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것은 아무리 수익성이 좋고 전망이 좋다 해도 건축이란 엄청난 자금을 투자해야만 하는 데다 최근 공사비가 많이 올랐다는 소문과 대출이자 상승 그리고 자금 조달의 어려움 등은 간단한 문제가 아니며 또한 구체적인 사업성 분석도 부족한 데다 건축을 하다 10년을 감수한다는 등의 온갖 건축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 등이 쉽게 접근하기 어렵게 하는 것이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문제 등으로 망설이거나 구체적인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서 당사에서는 공동사업 등 여러 대안을 준비하고 있는데 혹시 이러한 문제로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본 영상 아래 더보기에 적어둔 제 이메일과 전화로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상담하시는 대지 조건에 대한 분석과 자금 조달, 건축 방법 등에 대하여 구체적인 방안을 제시해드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서로 윈윈할 수 있는 방법도 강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까지 상가주택보다는 공동기숙사 등으로 수익성을 높여보자 또는 돈 안되는 건물 공동기숙사로 바꿔보자 등에 대해서 첫 번째, 수익성, 사업성이 중요한 건축사업, 두 번째로는 도시형 생활주택, 다중주택, 고시원 등에 대한 오해, 또 세 번째로는 돈이 안되는 건물이나 건축사업, 또 네 번째로는 공동기숙사로 수익성을 높여보자, 마지막 다섯 번째로 당사에서 이러한 수익형 건물에 대한 공동건축사업을 제안드린다는 데까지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정말 많은 사람들은 재테크 등에 관심이 많고 또 나대지나 낡거나 수익성이 낮은 건물 등을 보유하고 있으면서도 이를 어떻게 해야 할지 망설이는 분들이 참 많은 것이 현실입니다. 그것은 위에서도 설명드린 바와 같이 사실 많은 건축주분들이 자신이 보유한 땅이나 건물 등에 대해서 어떻게 이용하는 것이 좋은지 등 기획과 사업성 분석에 익숙하지 못해서 망설이는 경우도 많고 또 최근 상승한 공사비 등 건축자금 확보가 어려워서 건축을 망설이는 분들도 있으며 또 일부 건축주분들 가운데는 자기 사업이나 직장에 매여 시간이 부족하거나 각종 건축에 대한 잘못된 부정적인 인식들로 건축을 망설이는 분들도 상당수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경우에 당사가 지금까지 해오던 대로 단순히 어느 건축주의 건물을 설계하거나 건축만을 하는 데 그치지 않고 이러한 수익형 건물의 건축에 필요한 땅을 보유하고 있는 소유자와 건축을 하기 위해서 필수적인 기획, 사업성 분석, 설계, 공사에 관한 업무와 정보를 가지고 있는 당사가 서로 협력을 한다면 상호 부족한 부분을 서로 보완할 수 있어서 상호 간에 윈윈할 수 있으리라 생각해서 도시형 생활주택, 다중주택, 고시원, 특히 오늘은 곧 신설되는 공동기숙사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봤고 또 이러한 수익형 건물을 위한 건축 방법 등에 대해서 제안을 드려봤는데 혹시 이런 데에 대한 의견이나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선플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런 문제 등과 기타 다른 건축 등에 관해서도 좀 더 구체적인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본 영상 아래 더보기에 적어둔 제 이메일과 전화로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런 데 대해서 성실하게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고, 또한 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현재 소유하고 계신 필지에 대해서 본 영상 아래 더보기에 연결된 제 카페의 글을 보시고 설계상담 노트를 작성해 주시거나 설계된 도면을 보내주시는 분들에게는 기본계획 즉 가설계나 공사 견적을 해드리도록 하겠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 본 채널에 관련된 다른 많은 참고 영상들을 보실 수도 있으며 화면 왼쪽에 제가 추천하는 이 영상들도 꼭 참고해 보시길 바라면서 오늘은 이것으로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